안녕하세요, 하루입니다. 오늘 제가 금손인지 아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웅 클래스랑 아가시온 도전하기 전에 일단 재물 겸 돈 좀 벌어보려고 지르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레이드 소드가 요새 400다이아 정도 해요. 이거 7짜리 띄우면 800은 하겠죠? 일단 먼저 레이드 소드 질러봅니다. 7짜리 뜰 것 같은 기분이에요. 이건 떴다. 떴다! 가자! 주사위는 던져졌습니다. 7짜리 레이드 소드 뜰 것인가? 전 재물 없이 노빠꾸. <laughs> 한 방에 뜨는 걸 보여드릴게요. 제가 하루 형님 한 방에 뜹니다. 한 방에. 보세요. 따! 보세요. 이게 한 방에 뜨죠? 역시 하루이 클래스. 운딘의 망토 한 방에 또 5 띄워봅니다. 5. 운딘의 망토도 기대를 좀 해봅니다. 운딘의 망토 5 가자. 빵! 떠라! 아, <laughs> 얘는 갔네요. 그래도 레이드 소드가 7이 떴기 때문에 이게 얼마 정도인지 봐볼까요? 오, 이거 평균 거래 단가가 1000다이아인데? 와, 대박. 이거 1000다이아 띄었어요. 이득 봤습니다, 형들. 그 다음으로 빛나는 무기 강화 주문서, 그리고 빛나는 방어와 주문서 77개씩. 이게 시세로 따지면 얼마냐면 무기 강화 주문서가 한 개당 25만원이거든요. 25만 아덴 곱하기 77개 제가 모아놨어요. 1925만 다이아예요. 아, 25만 아데나. 2000만 아데나죠, 거의. 무기 강화 주문서가. 방어구 강화 주문서가 곱하기 77개. 이거 거의 1000만 아덴. 토탈 위아래 3000만 아덴이에요. 방어구 먼저 질러보죠. 방어구. 몇 개라도 주지 않을까 싶은데 아직까지 하나도 안 떴네요. 하나도 안 뜨네. 대박이네요. 여러분 저거 사지 마세요. <laughs> 77개를 다 질렀는데 하나도 안 떴어요. <laughs> 뭐 이래 이거. <laughs> 다음은 축데이 까봅니다. 축데이. 축데이 77개. 왠지 저게 재물이었으니까 축데이가 제대로 한 3개 뜰 것 같아요, 느낌이. 축데이 갑시다. 시작됐습니다. 재물 많이 먹었잖니. 축제 77개 먹었으니까. 어? 축복받은 무기강화 주문서 하나 먹었습니다. 와, 근데 27개 남았는데 아직도 안 나오네요. 이게 수작업으로 하나씩 까볼게요. 18개 남은 거. 자동으로 하니까 안 뜨는 것 같아. 수작업으로 지금 깝니다. 어? 축복 떴어요. 야, 수작업으로 하니까 바로 뜨네. 축복이 수작업으로 하자마자 바로 떴습니다, 형들. 확률을 계산해볼까요? 축대는 확률이 0, 아, 축제는 확률이 0이었고요. 축대이 2 나누기 77 곱하기 100을 하면 확률이 뜨거든요.
확률이 2.5%, 2.6% 정도 되네요. 감사합니다, 꼬바로우님. 와, 2.59%, 3%가 안 나오네요, 확률이. 일단 그래도 본전은 찾은 것 같아요. 3천만 아덴 투자해서 1500다이아 벌었으면, 와, 이제 대망의 아가시온과 클래스 영웅 도전 갑니다. 아가시온에 먼저 가볼게요. 합성을. 노빠꾸 합성 고고! 녹색 3개, 녹차 3개 떴고요. <laughs> 두 번째 영웅 갑니다. 오늘 영웅 100방 나올 수밖에 없어요. 오늘 보니까 느낌 왔어. 가자! <laughs> 파란색, 파란색 하나 떠라. 하나 떴죠. 역시 영웅 도전 갑니다. 형님들 기운을 좀 모아주세요. 여기 제발. 왠지 뜰 것 같아. 가자. 금빛 기둥이 딱 떴습니다, 여러분. 금빛 기둥 보기가 쉽지 않은데 소과금 유저로서 이 금빛, 과연 이 뒤에는 영웅이 뜰 것인가? 돌멩이가 나타나야 돼요, 여러분. 이게 올렸다 내렸다 하는 맛도 있던데 살짝씩 쪼면서 각을 보시죠. 오, 빨간색 뜬다. 빨간색 떠. 이게 빨간색, 오, 번개 떴어요. 번개 떴어요, 여러분. 영웅이야, 영웅. 지금 빨간색, 빨간색 계속. 이제 갑니다. 3, 2, 1. 넌 영웅이다. 가자! 아, 서큐버스가 떴네요. 영웅인 줄 알았는데 안타깝게 됐습니다. 뭐 어쩔 수 없죠. 괜찮아요, 저는. 아직 기회가 남았어요, 여러분. 갑시다. 영웅 클래스 하나만 더 떠라. 하나만 제발. 녹차가 꽤 많이 떴네요. 6개. 두 번째 돌립니다. 영클 가자! <laughs> 녹차 떴. 오! 스킬 데미지 내성 3%, 무기 60, 치명타 reduction 1이 떴어요. 오, 이거 대박인데? 생각지 못한 컬렉션 이득입니다, 여러분. 가자. 난쟁이 형님 두 분이 계시기 때문에 든든합니다. 영웅 도전 갑니다. 검 한손검이 떴어요, 심지어. 왠지 느낌이 좋은데요. 제가 한손검이잖아요, 형들. 여기서 엘리아스가 뜨면 저는 진짜 축복받은 축계정이에요. 와, 어떻게 한손검 이게 딱 뜨지? 게이득의 각인데 느낌이? 이거 엘리아스다. 엘리아스야, 엘리아스 이거. 이걸 한번 뽑아볼까요? 오, 번개 왔어! 가자! 멘트를 안 뜨네요, 이 친구. 아, 파이로 템플러 떴습니다, 형들. 아, 아깝습니다. 난 엘리아스인 줄 알았는데 심쿵했네요. 심쿵했어. 파이로 템플러 있던 애네요. 까비, 아깝습니다.